바른 투자합시다. 사월 이십이일 오늘도 매도 십만 원, 매수 십만 원, 실현손익 천 원. 오늘 코스피는 보합이었고요. 코스닥 역시 보합으로 끝났습니다. 코스피는 금속 업종이 상승했고 종이 목재가 하락하였고요. 코스닥은 운송창고가 상승했고 기타 제조가 하락하였습니다. 테마에서는 태양전지, 폴리실리콘, 태양광 발전이 크게 상승했고요. 전력기기, 창업투자, 제당이 하락하였습니다. 오늘도 상한가가 열네 종목 정도 됐고요. 보니까 바이오가 좀 많이 껴있는 것 같았습니다. 어, 저번에 포바이포 상 다섯 번 갔다고 했는데 하루 쉬고 오늘 역시 상 갔습니다. 너무 부럽고 축하드립니다. 또 보다 보니까 신라젠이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어, 이거 계속 떨어지기만 하길래 상폐 되나 보다 생각했는데 오늘 뉴스 보니까 뭐 특허권 있는 뭐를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한가 갔는데 어찌됐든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시황 끝.